안녕하세요. 냥냥펀치입니다. 냥냥. 지금 시간은 6시 반 정도 됐고요. 원래는 이제 회사를 나가야 하는 시간인데 영상을 찍고 좀 나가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구매한 리뷰하고 후다닥 출근 준비를 하려고 해요. 사실 그 전에 6시에 찍어놓은 영상이 있는데 컴퓨터도 막 틀어져 있고 이러다 보니까 소리가 좀 많이 씹혀갖고 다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 남편이랑 아기는 자고 있어서 최대한 말소리를 조용조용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한교동 스티커입니다. 제가 봉봉 스티커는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요. 이 스티커는 이제 하마상점에서 새 거로 구매를 했어요. 이제 금박이 있는 스티커랑 금박이 없는 스티커가 섞여 있는, 이제 근데 전체적으로는 이제 금박이 반짝반짝거리는 스티커고요. 봉봉 스티커도 예쁘긴 하지만 이런 스티커는 또 활용도가 좀 높으니까 아무 때나 이제 붙이거나 할 수 있으니까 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키티 가마고치인데요. 가마고치 이제 동전 지갑인데 크기가 좀 다른 동전 지갑에 비해 큰 편이죠. 제가 요새 가차샵에 이제 돌리는 그 가차의 맛이 들려갖고 동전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전을 좀 넉넉하게 수납하기 위해서 큰 동전 지갑이 안 그래도 필요했었는데 마침 하마상점에 이제 큰 이 가마고치 키티 동전 지갑이 있어서 구매를 좀 빨리 해봤습니다. 이제 굉장히 이제 통통 크기도 한데 통통하기도 통통해요. 다른 동전 지갑에 비해서 가격대도 좀 있는 편이고, 이 리본도 굉장히 통통합니다. 솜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통통하고요. 가마고치도 굉장히 좀 넓고 크기가 큽니다. 수납이 굉장히 넉넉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가차샵 같은 경우에는 500원짜리 동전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다른 동전 지갑 같은 경우에는 좀만 담아도 뚱뚱해지더라고요. 많이 담을 수가 없었는데 요거는 좀 넉넉하게 잘 담을 수 있을 것 같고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 가차샵에 빠지면서 주변의 직원들한테 <laughs> 현금을 많이 구걸하고 다니거든요. 물론 당연히 받은 현금은 카카오페이로 싸드립니다. 근데 이제 현금을 들고 다니질 않아갖고 처음에 가차샵 갔을 때는 현금을 막 이곳저곳에 현금 있는 사람하고 <laughs> 구걸하러 다녔던 게 기억이 나네요. 앞으로는 500원짜리 동전 다 갖고 다니려고 합니다. 이건 한교동 릴패스인데요. 뒤에는 카드도 수납할 수 있고 위에는 뭐 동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 지퍼로 되어 있고 요게 릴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요거 구매하려고 하마상점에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이 로고 같은 경우에는 이 교동의 얼굴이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입문하시려는 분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근데 저는 이미 퐁당 빠졌기 때문에 이 페이스가 너무 예뻐서 또 구매를 하게 됐다. 한교동이 또 페이스가 예쁜 경우가 좀 드물어갖고 이제 크기도 크고 약간 인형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거는 회사 카드를 넣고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교동이 핀을 샀는데요. 이것도 인형 같은 소재에 폭신폭신하고 솜이 들어가 있고 여기 넥타이도 있네요. 이거는 이제 핀입니다. 원래 이 시리즈가 고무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는 고무줄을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고무줄은 없고 핀만 있길래 핀이라도 샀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그래서 요거는 방송에 <laughs> 부끄럽지만 끼고 나올 수 있으면 끼고 나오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시나모롤 가위인데요. 제가 원래 가위를 쿠로미를 구매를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이 시리즈는 한교동이 없기 때문에 차애인 쿠로미를 사려고 했었는데 쿠로미가 이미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아있는 시나모롤이라도 개차를 했습니다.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귀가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가위 시리즈인데요. 요 시리즈 옛날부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마침 가위가 필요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뜬금 ASMR 해보기. 이거는 물티슈 케이스인데요. 키티 얼굴이 예쁘게 자리 잡아 있는 물티슈 케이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높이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원래 이제 다른 물티슈 케이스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호환되는 물티슈가 또 따로 있어서 그 물티슈를 좀 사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 물티슈 사이즈에 맞게끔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구매를 좀 하게 됐어요. 이제 높이도 굉장히 높고 이제 넓이나 높이도 좀 넉넉해서 한국에서 파는 물티슈도 좀 잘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아침이어서 큰 소리도 못 내고 이제 소곤소곤 얘기해야 되다 보니까 좀 횡설수설 했을 수도 있는데요. 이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저는 출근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